안녕하세요. 가장 위험한 콜레스테롤 관련 거짓말 중 첫 번째를 알아보죠. 우리는 콜레스테롤이 심장 질환을 유발한다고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현대 의학의 가장 해로운 과잉 단순화 중 첫 번째입니다. 증상을 억누르고 몸 안에 어떤 것을 단순히 억제할 뿐입니다. 이로 인해 진짜 근본 원인을 가리고 결국 불균형이 점점 더 악화되도록 방치하게 됩니다. 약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란 말에 사람들은 변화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대화를 바꿔야 합니다. 적이나 독소가 아님을 이해해야 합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상세하고 올바른 이해. 도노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콜레스테롤은 단순히 해로운 물질이 아니옵니다. 콜레스테롤은 지질지방 성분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여러 호르몬, 스테로이드 호르몬 등을 만들며 소화를 돕는 담즙의 원료가 되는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물질이옵니다. 간에서 70% 이상이 만들어질 정도로 우리 몸은 콜레스테롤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사옵니다. 콜레스테롤은 혈액을 타고 이동할 때 단백질과 결합하여 지질 단백질 형태로 존재하옵니다. 도노께서 설명해 주신 바와 같이 지질 함량이 높아 밀도가 낮은 저밀도 지질 단백질 LDL은 콜레스테롤을 간에서 세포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며, 단백질 함량이 높아 밀도가 높은 고밀도 지질 단백질 HDL은 콜레스테롤을 다시 간으로 되돌려 보내는 역할을 하옵니다. 콜레스테롤이 해롭게 변하는 과정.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는 시점은 그 자체의 양 때문이 아니라 산화, oxidation가 일어날 때이옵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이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되면 우리 몸은 이를 비정상적인 물질로 인식하게 되옵니다. 1. 혈관 내벽에 달라붙음. 산화된 LDL은 혈관 내벽을 이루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그 아래로 쉽게 침투하옵니다. 2. 염증 반응 유발. 침투한 산화 LDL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이를 처리하기 위해 대식세포가 몰려들옵니다. 3. 거품세포 형성. 대식세포는 산화 LDL을 무분별하게 먹어치워 마치 거품처럼 변한 거품세포로 변화옵니다. 4. 플라크 형성. 이 거품세포들이 혈관벽에 쌓여 지방덩어리인 플라크, plaque를 형성하옵니다. 이 플라크가 커지면서 혈관이 좁아지면 동맥경화가 발생하는 것이옵니다. 이 과정이야말로 고지혈증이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이옵니다. 비타민C의 역할, 치료가 아닌 강력한 예방. 도노께서 말씀하신 고용량 비타민C 복용 megadose는 이러한 산화 과정을 막아주는 강력한 예방책이옵니다. 비타민C는 혈액 속을 순환하며 활성산소를 직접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옵니다. 이로 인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혈관벽에 쌓이는 것을 현저히 억제할 수 있사옵니다. 산화 방지. 비타민C는 콜레스테롤이 산화되기 전에 미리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 애초에 플라크가 생성되는 것을 막아주옵니다. 혈관 보호. 비타민C는 혈관벽 자체를 튼튼하게 하여 콜레스테롤이 침투하는 것을 막는 역할도 하옵니다. 이러한 예방적 작용으로 인해 이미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사옵니다. 이는 곧 더 이상의 질병 진행을 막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 결과적으로 치료 효과에 강력하게 기여하는 것이옵니다.